안녕하세요. 복티비입니다. 지난 시간에 2021년도에 서울에 분양 예정인 단지들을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엔 저희 복티비가 관심 있어하는 경기도권 2021년 분양 예정인 아파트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에 31개의 시를 다 할 순 없으니 오늘은 수원시, 화성시, 안양시에 분양 예정인 아파트부터 알아볼 건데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지역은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세류동에 분양 예정인 수원 권선 6구역 재개발입니다. 삼성물산과 SK건설, 코오롱건설이 함께 시공을 맡아 지하 3층에서 지상 최고 15층, 총 32개 동 2175세대의 대형단지로 거듭날 것으로 보입니다. 일반 분양 물량은 1231세대로 주력 평형인 59형 172세대, 84형 732세대, 대형 평수인 101형은 56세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수원시 당해 마감될 것으로 보이고 101형의 경우는 50% 추첨 기회가 있겠습니다. 분당선 매교역을 끼고 있고 권선초등학교를 도보 5분 이내 가능한 좋은 입지라 판단됩니다. 분양가는 84형 기준 7억대로 예상되어 분양권 시세가 10억이 넘어간 수원 센트럴 아이파크 자이를 생각한다면 시세 차익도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지역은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의 8월 분양 예정인 수원 아이파크 F1, F2, C8 블록 구역입니다. HDC 현대산업개발에서 시공을 맡아 624세대의 중형급 단지로 계획되어 있는데요. F1과 F2는 오피스텔, C8 구역은 아파트로 알려져 있지만 공고가 나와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입지상으로는 1호선 세류역을 도보 10분 이내 두고 있고 특히 C8 구역은 초중고를 다 품게 되는 아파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편의시설인 NC백화점과 이마트, 도보로 충분히 이용 가능한 좋은 입지라 생각되고 바로 옆 7단지의 경우 2016년 분양가가 33평이 3억 9천, 현 시세는 7억 6천 정도 되는데요. 비슷한 분양가와 시세를 형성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지역은 올해 말 분양을 예상하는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지동 10구역 재개발구역입니다. 중흥건설이 시공을 맡아 지하 3층에서 지상 15층 32개 동 1154세대의 대단지로 재탄생하는데요. 일반 분양 물량은 500세대 정도 될 것으로 보이고 분양가는 평당 2천만 원 예상됩니다. 교통 인프라의 경우 도보권으로 현재 이용 가능한 지하철역은 부재하나 수원 트램 노선이 조청입구역의 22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학구는 지동초등학교로 도보 5분 이내 이용 가능한 입지입니다. 지동 10구역은 주변의 입지를 앞둔 아파트가 많아 시세 상승에 영향을 많이 받는 입지이고 분양 시 시세 차익 또한 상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그럼 다음은 화성시로 가보겠습니다. 최근 사상 최고 청약 경쟁률과 반값 아파트로 이슈가 되고 있는 동탄입니다. 네 번째는 바로 동탄 2 신도시 A58블럭의 6월 분양 예정인 동탄역 파라곤 2차입니다. 동양건설산업이 시공을 맡아 전용 84에서 140평, 총 1253세대의 대단지로 건설될 예정입니다. 세부적인 청약 정보는 공개 전이고요. 분양가는 분상제 적용에 1,500만원 전후로 예상됩니다. 교통 인프라는 현재까지 좋은 편은 아니나 2023년 착공이 예상되는 화성 동탄 트램 노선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학군 인프라는 현재는 없으나 도보권에 초중고 부지를 두고 있어 향후 개선될 것이라고 보입니다. 다섯 번째도 동탄 2 신도시 A59블럭 하반기 분양 예정인 가칭이에요.
금강 펜테리움 6차입니다. 금강건설이 시공을 맡아 84형에서 100형, 총 1103세대의 대단지로 건설될 예정입니다. 분양가는 파라곤 2차와 비슷한 1,500만원 전후로 예상되고 파라곤과 금강 두 단지 모두 85 초과 비중이 400세대에 육박할 것으로 보여 저가점자와 1주택자에게도 기회가 있습니다. 교통 인프라도 현재보다 트램 노선에 대한 기대가 큰 지역이라 판단되며 학군 인프라도 초중고 부지를 두고 있어 향후 크게 개선될 것이라 보입니다. 여섯 번째도 동탄 2신도시 하반기 분양 예정인 A60블럭입니다. 제일건설이 시공을 맡아 지하 4층에서 지상 20층, 4개 동 308세대로 건설 예정이고 전평수 101형 대형평수로 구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분양가는 1,500만원 전후가 예상되고 교통인프라와 학군인프라는 앞서 설명한 지역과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평수 대형평수라 세대수에 비해 추천 물량 비중이 높아 인기 있는 청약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자, 그럼 이번엔 안양시로 가보겠습니다. 안양은 지리상으로 서울하고 인접해 강남권 직주근접성이 뛰어난 지역이라고 생각되는데요. 그 일곱 번째, 6월에 분양 예정되어 있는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융창 아파트 주변지구 재개발 정비산업인 평촌 트리지아입니다. 현대건설, SK건설, 코오롱글로벌이 컨소시엄으로 시공을 맡아 최고 34층 22개 동 2417세대의 대단지로 거듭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중 일반 분양 물량은 59형에서 74형 913세대입니다. 대형 평수는 없어 추천 물량은 없을 것으로 보이고 분양가는 2천만원 초중반 예상되며 1월 입주를 시작한 평촌 어반인퍼스트 34평이 12억 정도 거래됨을 감안하면 상당한 시세 차익 예상됩니다. 교통 인프라는 4호선 범계역을 도보 10분 이내 이용 가능하고 학군 인프라는 호계초등학교를 코앞에 두고 있고 평촌의 자랑인 평촌 학원가를 도보 5분 안에 이용 가능한 신축 대단지란 점에서 향후 평촌 지역을 평정할 아파트라고 판단됩니다. 여덟 번째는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 비산초교 주변지구 주택재개발 지구입니다. 현대건설, 대우건설, GS건설이 시공을 맡아 지하 4층에서 지상 29층 총 2793세대의 대형단지로 탄생합니다. 하반기 분양 예정이며 일반 분양은 700세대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분양가는 2천만 원 정도로 예상하고 있고요. 지하철역은 없는 상황이지만 운곡공원 밑으로 월판선, 가칭 종합운동장역이 예정되어 있어 교통인프라 개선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학군 인프라의 경우 비산초 초품화 단지이고 비산중을 도보 이용 가능하고 안양종합운동장과 운곡공원 등 양질의 편의시설 이용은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아홉 번째 청약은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의 8월 청약 예정인 진흥아파트 재건축입니다. 대우건설과 포스코건설이 시공을 맡아 지하 2층, 지상 37층, 21개 동 총 2736세대의 대단지로 태어날 예정입니다. 일반 분양 물량은 700세대 가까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59형과 99형은 일반 분양 물량에 포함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교통 인프라의 경우 현재 1호선 안양역을 도보 5분 이내 이용 가능하고 27년 준공 예정인 월판선, 가칭 벽산 사거리역도 도보 5분 거리에 둘 것으로 보입니다. 학군 또한 안양초를 코앞에 두고 있으며 도보권에 중고등학교를 두고 있습니다. 분양가는 2천만 원 정도 선으로 예상되는데 주변에 2016년 입주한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 34평이 10억 정도의 실거래된 걸 감안하면 상당한 시세 차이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2021년 경기도 수원, 화성, 안양시에 분양 예정인 주요 단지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료 조사하다 보니까 빨리 임장 가고 싶은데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임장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넓고 넓은 경기도 다음번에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